이제 부산 끝났다. 이렇게 떨어지니까 동조화 현상이라고 지역별로 묶여 있는 데가 있어요. 아, 울산에서 전세가 떨어졌었는데 회복을 하네? 부산이라고 그렇게 되지 않을 법이 있습니까? 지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모든 지방이 저는 다 좋다고 생각을 하지 않고 늘 말씀을 드리지만은 주요 지역들이 있습니다. 지방 중에서도. 그 지역 중에서 저는 부산, 뭐 세종, 대전, 대구 이런 지역들은 전 지역이 아니지만 일부 지역들은 분명히 가치가 있는 곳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데 부산 같은 경우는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지방이 지금 힘들지만은 이 고요함, 어려움의 고요함들이 영원하지 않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제가 좀 생각이 드는 게 동조화 현상이라고 지역별로 묶여 있는 데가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부산의 전세와 매매의 움직임은요. 지금 전세는 조금 떨어지다가 이제 보합을 유지를 하고 있고, 그리고 매매는 떨어지고 있습니다. 매매는 파란색이 매매입니다. 이제 주황색이 전세고요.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와 동조화 현상을 이루어내는 울산 같은 경우는요. 매매는 지금 이제 보합 정도 상태에서 조금 거래가 되고 있는 상태가 되었고요. 그런데 전세는 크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울산하고 부산을 보면요. 수요는 부산이 훨씬 많거든요. 그래서 가격이 떨어지고 내려가는 게 조금 더 울산하고보다는 좀 안정적이에요. 그리고 이 그래프를 보십시오. 올라갔다가 낙타 모양을 하고 낙타 얼굴이 딱 나오죠. 여기도 낙타 모양을 파란색 선 보세요. 얼굴이 나오고 떨어지고 동조화 현상이 일어나요. 그리고 전세의 어떤 흐름들은 조금 다르지만요. 이 매매가라는 게 동조화 현상이 일어나고 전세도 어 지금 이렇게 올라가고 있다고 하면은 이 비슷한 현상들이 부산에도 또 일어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 심리적인 부분들이 많이 움직이긴 해야 되는데 우선은 부산 같은 경우는 어 지금 이제 이제 물량 소진이 좀 많이 됐잖아요. 어 이천이십사 년도에 있던 물량 소진, 오 년도 초반에 있던 물량 소진이 많이 되었기 때문에 이 울산의 움직임을 좀 주목해야 됩니다. 동조화 현상이 일어납니다. 동조화 현상이. 그리고 보시면은 가격이 올랐고 내려갔고 올랐고 내려갔고 올랐고, 지금 여기가 이천육 년도, 이천팔 년도가 아닌 이천육 년도입니다. 육 년도부터 되어 있지만은 실질적으로 가격이 이거보다 더 떨어진 적이 요 아래쪽에 있습니다. 부산 같은 경우는. 근데 사람들이 요렇게 떨어지니까 이제 부산 끝났다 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 거죠. 화폐적 현상이 일어나는데 부산이 끝나진 않거든요. 모든 지역들이 끝나지 않습니다. 특별한 지역들은 끝날 수 있습니다. 안 움직일 수 있습니다.
어, 특별히 수요가 없는 지역들. 반면에 좋은 의미에서 특별한 지역들은, 수요가 많은 지역들은 움직일 가능성들이 있습니다. 자, 저는 이 동조화 현상을 얘기를 하는데 울산도 움직이고 있는데 비슷하게 움직이거든요. 이 동조화 현상들이 좀 따라갈 가능성들이 좀 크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 동조화 현상이 왜 중요하냐면요. 서울, 경기, 인천은 묶여 있거든요. 그래프가 좀 비슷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좀 올라갔다가 내려갔고 올라갔다가 내려갔고, 얘도 경기도 내려갔다가 올라갔고 올라갔다가 또 내려갔고, 그 다음에 보암 주시고 여기는 올라갔죠. 요렇게 나중에 요렇게 좀 되겠죠. 그리고 인천 같은 경우도 똑같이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비슷하지 않나요? 경기, 인천, 서울은요 서로 묶여 있습니다. 동조화 현상이 일어납니다. 자, 마찬가지로 대구와 경산 동조화 현상이 일어납니다. 대구의 위성 도시 같은 데가 경산이거든요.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죠. 경산 같은 경우는 올라가는 폭들이 엄청 컸죠. 이, 여기랑 여기 두 개가 봉우리가 좀 바뀌긴 했는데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하죠. 여기는 이제 대구가 조금 더 크게 이제 반응을 했지만 결국은 좀 비슷하게 움직입니다. 그 시기적인 부분이나 흐름들이. 그러면 아니 지금 여기랑 다 비슷해 보이는데 똑같지 않느냐? 다르거든요. 제가 이 메인 지역 대구랑 서울이랑 이제 부산 요 전체 세 개를 놓고 보면요, 그래프가 완전히 다릅니다. 얘는 내려가는 시기가 있는데 얘는 올라갔죠. 얘는 쭉 올라가는 시기에는 내려갔다가 올라갔다 내려 반복을 했죠. 대구는 부산하고 조금 비슷하지만은 흐름 자체가 좀 차이가 있죠. 대구랑은 부산이랑은 봉우리가 조금 다릅니다. 그리고 요런 것들이 이제 동조화 현상을 겪으면서 주변하고 가는 거예요. 제가 이 동조화 현상들이 묶여 있는 지역들을 좀 유심히 봐야 되는 게, 부산 같은 경우는 울산하고 묶여 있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개의 흐름들을 좀 같이 보시면서, 아, 울산에서 전세 수요들이 좀 늘어나고 있네. 분명히 전세가 떨어졌었는데 다시 회복을 하네. 부산이라고 그렇게 되지 않을 법이 있습니까? 주요 지역에 지금 심리가 안 좋고 사람들이 너무 지금 비관적으로 보는 부분들이 많지만요. 이런 비관적인 보는 부분들을 부산뿐만 아니라 전국에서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뭔가 지금 되고 있다고 이거 자체가 어, 무조건 어, 가격들이 둔화되고 이렇진 않습니다. 실례로 부산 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요. 팔십육 년부터 지금 어, 사월까지의 가격들의 증감에 대한 얘기들입니다. 통계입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은 파란색들이 굉장히 많이 보이죠. 부산에 팔십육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하락일 때가 너무 많지 않습니까? 파란색은 다 하락이거든요. 지금 여기에 하락이 많이 나왔지 이때보다 더 긴 기간이 어, 구십 년도에는 지금보다 하락 기간들이 조금 더 길었습니다. 그리고 하락폭이 더 많은 데도 있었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도에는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까지도 어, 전년말 대비해서 하락을 했네요. 근데 이걸 다 합치면요, 가격들이 올라 있습니다. 되게 신기한 건요, 우상향을 했거든요. 늘 가격의 하락은 있지만요, 하락 때마다 포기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이 나왔는데 요거를 조금 더 참았으면 좋겠어요, 부산 분들은. 그리고 부산에서 안 좋은 물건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요, 던지는 게 맞아요. 던지는 게 맞지만은 뭐 제가 늘 얘기했던 뭐 해수동이라든지 아니면 부산 진구의 일부 지역들, 뭐 그리고 남구의 일부 지역들, 뭐 그런 지역들을 가지고 있는데 지금 내가 던진다기보다는 그것들을 내가 혼자서 한 개 가지고 있다고 하면은 실거주를 유지하고 가는 것도 저는 상관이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사람마다 형편에 따라서 다르게 판단을 해야 되겠지만요, 하락이 이렇게 많았습니다. 그리고 늘 하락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늘 있었습니다. 여기에 대중적 심리에 휘몰려 가지고 어, 부산은 끝났다라고 얘기하지 마십시오. 고요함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이런 이제 시장의 상황들을 저희가 이제 조금 알아봤는데 지금부터는 좀 다른 거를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흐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수도권으로 흘러내려오고 있습니다. 거래량도 서울은 줄어들었지만은 경기도 쪽이 늘어나고 또 외곽인 인천으로 갈수록 조금 더 삼월 대비해서 어, 거래량의 폭들은 늘어났습니다. 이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그리고 어, 지방에 대해서 어, 지방은 뭐 특히 세종시 같은 경우는 어, 올라가는 아파트들이 일부 보입니다. 좋은 지역부터, 좋은 물건부터. 근데 좀 싼 물건부터 이렇게 올라가는 게 보이고, 지방도 동조화 현상을 보면서 지방의 상황들을 좀 파악하면서 가는 것도 저는 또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추이가 있고, 결국은 이게 돌다가 강남도 좀 쉬어갈 것이고, 쉬다 보면은 아래쪽으로 수요가 몰려, 몰려갈 것이고, 거기가 또 움직이면은 나중에는 또다시 지방이나 어, 그 아래 동네들이 조금 멈추는 시기가 있을 것이고, 그러면 또 윗동네가 또 올라가는 시기가 있을 것이고, 그렇게 될 겁니다. 근데 이제 그 문재인 정부 때는 뭐 코로나 팬데믹의 일도 있었고 통화량들을 굉장히 많이 풀었잖아요. 그러니까는 인플레이션은요, 통화량의 팽창으로 인플레이션이 일어나기도 하고, 그리고 이것들을 조금 더 지역적으로 보면은 수요적 인플레이션도 일어납니다. 그러니까는 수급 불균형으로 인한 인플레이션도 크게 일어나거든요. 수요는 계속 큰 데는 인플레이션이 계속 일어난다. 이 두 개가 좀 작동을 하는데, 어, 문재인 정부 때는 통화적 팽창들이 너무나 컸어요. 그러니까는 뭐 개집이나 소집이나 말집이나 싹 다 오르는 현상들이 일어났었잖아요. 그래서 뭐 그렇게 좀 일어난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아무튼 어 지금은 그런 시장은 아니고 순환적으로 시차를 가지고 동조화 현상들을 바라보면서 거래량들의 흐름을 바라보면서 어 시장의 추이에 맞게 가는 게 이제 중요합니다. 여기서 이제 적용을 할 부분들은 그런 거죠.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의 형편에서 돈이 많은 사람은 장기적으로 간다고 하면은 상급지 가도 됩니다. 내가 뭐 상급지는 수요들이 늘 있으니까 어 손해보지 않고 팔면 되잖아요. 근데 이제 중하급지에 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요, 지금 제가 아까 본 것처럼요, 대장의 아파트의 움직임들을 보면서 주변으로 퍼질 수 있는 아파트, 구축 괜찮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분양이라는 확률에 의존하는 것보다 구축이라는 확정에 의존해서 집을 들어가는 게 현명한 선택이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보니까 하남이라든지 뭐 지금 그 삼기 신도시 이제 본청약하는데 이제 흥행을 하죠. 그리고 얼마 전에 저 의왕 같은 경우도 저기 고천동에 있던 것도 경쟁률이 꽤 높았죠. 일 순위 마감을 했죠. 뭐 이십, 삼십 대 일로. 보면은 그런 지역은 이제 확률을 의존해야 돼요. 왜냐하면 경쟁률이 높잖아요. 그거보다 확정에 의존하는 구축이라도 혹은 확정을 하려고 하면 조금 입주권, 그러니까는 관리 처분이 지난 입주권, 입주권이라도 확정으로 들어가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그래서 무조건 나는 신축만 갈 거야 라고 생각하지 말고 어, 그런 확정할 수 있는 물건에도 좀 눈여겨보시면서 대장의 추이와 함께 결합해서 보시는 게 저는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 와중에 이런 일이 좀 있습니다. 우리가 한 사월 달경에 재초환 폐지에 청원을 오만 명이 넘어섰다. 어, 규제 트라우마 때문에 재초환 폐지에 대해서 청원을 막 사람들이 넣었습니다. 넣었는데 문제는 뭐냐? 어, 이게 물 건너갔습니다. 재초환 폐지가. 지금 이게 의회를 통과하고 요것들이 정치적으로 뭐 공감대가 형성이 돼야 되는데 이제 사실상 이제 탄핵으로 물거품이 된 것도 있고 어, 지금 추진 동력들을 많이 상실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재초환에 대해서 주택 공급의 빨간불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상 이 재초환이라는 부분들은 문재인 정부에서 부활을 시키면서 어, 사업성을 지연시키고 어, 공급을 간접적으로 크게 막은 역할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규제들이 정치적인 어, 정립이라든지 어, 정치적인 어떤 불확실성에서 어, 계속 유지가 된다고 하면은 이런 재초환의 폐지와 같이 사업성을 저해하는 어떤 그 상황들이 저는 많이 일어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뭐 지금 그 민주당이 만약에 당선이 된다고 하더라도 세금도 가만히 놔두고 그렇게 한다고 하는데 가만히 놔두는 것 자체가 지금은 규제입니다. 지금 자체가 규제가 크거든요. 없애버리고 지금 줄여야 되는 상황인데 지금 그걸 안 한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세금을 줄이지 못하는 거, 그 다음에 이런 재초환이라든지 토허제라든지 뭐 지금 여러 가지 규제들이 아직까지 막 얽혀 있는데 이런 것들을 어 만약에 제대로 하지 않는다고 하면은 사업성 저해가 일어나고, 이 사업성 저해는요 건설 경기를 둔화시키고, 건설 경기 또 둔화는 어떻게 되냐, 공급을 느리게 하고 지연시킵니다. 특히 지방 같은 경우는 힘들어지는 경우들이 더 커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규제에 대한 빨간불이 어, 폐지가 없이 있으면은 빨간불이 일어날 수 있다. 예, 일어날 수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반면에 이런 규제들을 저는 그런 거요. 있는 것부터 수습하는 게 중요한 거 생각해요. 지금 규제들 없애버려야죠. 토지거래 허가구역 없애버려야죠. 재초환 없애버려야죠. 취득세 십이 점 사 퍼센트 그거 줄여야죠. 보유세 중과 아직 남아있는 거 없애버려야죠. 지금 양도세 유예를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 유월까지, 오월까지 했다고 하지만은 유예를 한 게 아니라 중과를 없애버려야죠. 그래야지 거래를 자유롭게 하면서 이런 기존에 우리가 장기적으로 나오는 공급들을 보완할 수 있는 기존에 있는 물건들 거래되는 공급들이 활성화되면서 그나마 안정화가 되거든요. 거래가 많이 되면은 가격이 올라가는 건 사실이지만요, 그게 마냥 올라가지 않고 시장에서 조정을 하거든요. 지금 이렇게 규제를 하나하나씩 그 뭐 누더기처럼 붙여서 버린 것들을 떼지 않으면은 이 공급이나 사업의 문제성, 사업성의 문제로 공급의 문제, 이런 것들이 지속적으로 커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이런 부분들이 없어야 되는데 규제는 그대로 놔두고, 반면에 어, 누가 될지 모르겠지만은 모 당에서는 이제 사기 신도시를 준비하겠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더라고요. 사기 신도시, 어, 너무 시기상조 아닌가요? 음, 시기상조. 사기 신도시를 어, 지금 말할 입장은 아닌데 왜 말을 했냐라고 이제 생각을 해보면은 원래는 이런 공급에 대한 부분들이 대선에 무조건 나옵니다. 공급을 늘려서 집값을 안정화시키고 주택의 질을 높이고 뭐 이런 얘기들이 꼭 나오는데 대선이 짧았잖아요. 이번에 삼 년밖에 못 하, 못했잖아요. 윤석열 전 대통령이. 그렇기 때문에 이 년 뒤에 이런 공급 정책을 해야지 그나마 조금은 먹히는데 삼 기 신도시도 아직 수습이 하나도 안 됐습니다. 그런데 나온다? 시기상조죠.
근데 이것도 이제 컨셉이 있는데 우리가 이제 신도시 같은 경우는 사기 신도시는 어디에 나올까? 저는 되게 지금 당장은 어렵다고 생각하는데 언젠가는 사기 신도시라는 명분으로 개발을 할 지역들은 분명히 있습니다. 어딜까요? 근데 이거는 모릅니다. 가장 이제 어, 유망한 지역으로 떠오르는 데가 어디냐면은 일단은 김포, 서울하고 인접한 고촌읍. 고촌읍 쪽은 항상 물망에 올랐어요. 그리고 어디냐? 하남에 뭐 지도로는 보여주지 않겠습니다. 감일지구, 감북지구가 있잖아요. 그 지역들이 그린벨트 지역이에요. 그 그린벨트 지역을 만약에 초이, 그 초이 지역들, 초이동 쪽에 그쪽을 풀고, 그리고 강동에도 그린벨트가 있어요. 올림픽공원 뒤편에 보면은 그 지역을 풀고 합치면요, 하남과 강동 쪽이 연결이 됩니다. 그 연결이 되는 지역들이 땅이 어마어마하게 크거든요. 그러면은 입지도 괜찮고 되게 좋은 도시가 될 거예요. 그쪽, 그 지역들도. 거기들이 항상 물망에 올랐어요. 그래서 지금 당장 이 사기 신도시가 되진 않을 겁니다. 그냥 공수표입니다. 지금은. 불가능합니다. 지금 삼기 신도시도 이천십구 년도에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이천십팔 년도 십구 년도에 발표하기를 이천이십오 년도에 어, 준공시켜서 입주시키겠다 했어요. 지금 됐잖아요. 근데 지금 뭐 하죠? 이제 본청약 한다. 이제 이 얘기 나오잖아요. 이천이십육 년까지 하겠다. 제 생각에는 삼 기 신도시가 체계적으로 되려면 이천삼십 년 훨씬 넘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기 신도시도 지금 들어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사기 신도시 공수표다. 규제를 차라리 지금 앞에서 말했던 이런 규제를 주택 공급으로 빨간불이 들어오게 하지 말고 폐지하고 이런 공수표를 줄이는 게 훨씬 우리 시장에 유익이 될 수 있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신도시들 특징을 보면은 이제 사기 신도시는 왜 사기 신도시가 그 제가 얘기 만약에 뭐 이번 정권에서 들고 나오겠지만은 어 현실적이지 않지만 만약에 나중에 한다고 하면은 제가 말했던 김포라든지 하남이라든지 강동 그린벨트라든지 성남까지도 뭐 그렇게 이제 후보군들이 있거든요. 나중에는 언젠가는 거기에 될 겁니다. 뭐 보상 문제도 있긴 하지만은. 그런데 어 이렇게 생각하죠. 그쪽 가까이 이제 서울 인접하게 된다라고 저는 확신을 하는 게 뭐냐면은 나중에 된다고 하면은 일기 신도시 아시죠? 일기 신도시 컨셉 뭐냐면요. 서울 인접의 위성도시였어요.
천구백구십 년도에 들어올 때. 위성도시인데 너무 불편한 거죠. 서울에 너무 의존을 하는데 서울로 오기가 불편한 거죠. 그래서 아, 안 되겠다 해서 이기 신도시의 컨셉이 뭔지 아십니까? 노무현 정부의 컨셉이 뭐였습니까? 지역을 활성화시키는 거잖아요. 그래서 공기업들도 다 지방에 보낸 것처럼 이기 신도시도, 이기 신도시도 컨셉이 그거였습니다. 이기 신도 보면요, 서울에서 되게 많이 떨어진 곳이 많아요. 뭐 판교나 이런 데는 제외하고. 근데 공통점이 있으면 자족도시예요. 자족도시를 컨셉으로 잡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교통이 불편한 데가 많아요. 교통이. 이 교통은 나중에 이제 해결하려고 한 거, 행, 이제 그 고민을 해가지고 넣은 거지. 그때는 서울과 별개로 자족도시를 하겠다. 파주 쪽도 운정도 자족도시를 하려고 했고, 판교는 자족도시가 됐고 서울하고도 가깝고, 그 다음에 김포 같은 경우도 테크노밸리 넣어가지고 자족도시 만들려고 했잖아요. 자족도시를 만들려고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서울에서 멀리 떨어진 거예요. 그러다가 수습을 한 거죠. 뭘로 했냐면은 이제 지티엑스라든지 이런 걸로, 아, 자족도시 안 되네. 교통을 이제 넣은 거잖아요. 삼 기 신도시는 그래서 서울에서 조금 가깝게 만들었어요. 가깝게 만들면서 교통을 먼저 선 놓자. 자족도시 일단 불가능하다. 그리고 교통을 넣은 거예요. 그럼 사기 신도시 뭐냐? 이제 교통도 교통이지만 최대한 서울에 가깝게 하면서 서울 인접한대요. 고촌 같은 경우에 서울에 가깝거든요. 하남 감북 지역 서울 바로 앞이거든요. 강동 그린벨트 그거 하면은 하남 감북 지역하고 연결이 돼버리거든요. 성남 가깝거든요. 그래서 다음 공급 나올 건요, 서울의 인접 지역입니다. 멀리 떨어진 지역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런 게 이제 쌓이다 보면 이제 메가시티 형식으로 되어지겠죠. 그래서 어 뭐 좀 구구절절히 얘기를 한 부분이 있지만은 사기 신도시 뭐 지금 시기상조, 삼 기 신도시 수습도 안 됐다. 그렇지만은 어 만약에 나중에 공급 물량이 어 포퓰리즘이 아닌 실제적인 상황으로 향후에 나온다고 하면은 개인적으로는 단골 지역이 있죠. 고촌읍, 감북 지역, 강동 그린벨트, 어, 성남 쪽의 일부 지역들, 그런 지역으로 이 일 기, 이 기, 삼 기 컨셉에 비추어 볼 때 이제 서울 인접으로 더 붙을 가능성들이 크다라는 말씀들을 어, 좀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부산 분들 제가 해운대 가거든요. 어, 부산에서 일 대일 상담 형식으로 출장 상담을 가니까 부산에 대한 전략이라든지 부동산에 대한 고민, 세금, 입지, 보유한 물건에 대해서 어떻게 관리하고 처리할 것인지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연락을 주십시오.